일 번. 헌법의 기본 원리를 말해보세요. 정답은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사회국가원리, 국제평화주의, 평화통일입니다. 이 번. 신라, 고구려, 백제를 합쳐 삼국시대라고 합니다. 신라를 세운 왕 이름은 박혁거세, 백제를 세운 왕의 이름은 온조입니다. 그러면 활 잘 쏘는 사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고구려를 세운 왕의 이름 무엇일까요? 정답은 주몽입니다. 삼 번. 어린이가 학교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거나 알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취학 통지서입니다. 사 번. 천구백사십 년 중국 충칭에서 창설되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정규 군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한국 광복군입니다. 오 번. 구백일 년 송악에서 고구려를 계승하여 후고려를 세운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궁예입니다. 육 번. 다른 사람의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생긴 정신적 고통이나 피해에 대한 배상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의자료입니다. 칠 번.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등 우리나라 국경일에 꼭 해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태극기 달기입니다. 팔 번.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시작으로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저항하여 전민족이 일어난 항일 독립운동으로 일제강점기에 나타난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삼일 운동입니다. 구 번. 민주주의 체제에서는 개인의 자유가 허용되는데 이 자유는 책임이 따르지 않는 무제한 자유라고 생각합니까? 정답은 아니요. 이 자유는 책임이 따르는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십 번. 교통 혼잡을 개선하기 위해 도로에 버스만 다닐 수 있는 차로를 따로 만들어 버스 통행을 원활히 하고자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버스 전용 차로제입니다. 십일 번. 푸른색 지붕을 가진 집이란 뜻으로 대통령의 직무 및 생활 공간이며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청와대입니다. 십이 번. 모든 국민들이 직접 투표해 대통령을 선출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대통령 직선제입니다.
십삼 번. 삼권 분립은 오늘날 대부분의 민주주의 국가가 따르고 있는 방식이죠. 왜 이렇게 권력을 셋으로 나누어야 할까요? 삼권 분립은 왜 필요할까요? 정답은 국가 권력의 집중과 남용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십사 번. 우리나라 고유의 난방 방식으로 부엌에 아궁이에 불을 떼면 불 기운이 방바닥 밑에 있는 돌을 데워서 방을 따뜻하게 해주는 전통적인 난방 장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온돌입니다. 십오 번. 여러 가지 법률이 헌법에 어긋나는지 법률의 위헌 여부를 살펴보는 기관으로 헌법의 최종적 해석을 하고 그에 따른 판단을 하며 국가기관 간의 권한 쟁송, 정당의 해산, 탄핵 재판, 대통령, 대법원장, 대법관의 선거에 관한 소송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헌법재판소입니다. 십육 번. 공정한 재판을 위하여 같은 사건에 대해 세 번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삼심 제도입니다. 십칠 번. 민주주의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십팔 번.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는 고조선이고 그 후에 고구려, 백제, 신라 등이 삼국이 세워졌습니다. 고구려를 세운 왕은 주몽, 백제를 세운 왕은 온조입니다. 경주를 중심으로 신라를 세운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박혁거세입니다.
십구 번. 한국 고유의 운동으로 모래밭에서 두 사람이 상대방의 삿바나 허리춤을 잡고 다리의 힘과 기술로 상대방을 땅에 넘어뜨리는 놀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씨름입니다. 일 번. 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 수립 이후 현재까지 민주정치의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이렇게 민주정치의 발전에 영향을 미친 주요 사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정답은 사일구 혁명, 오일팔 민주화운동, 유월 민주항쟁 등이 있습니다. 이 번. 사 대 사회보험 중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해고를 당한 고객의 생활안전과 재업 촉진을 위해 일정 기간 금전적 지원을 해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고용보험입니다. 삼 번. 일할 의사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일자리를 갖지 않거나 갖지 못한 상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실업입니다. 사 번. 조선시대 장영실이 만든 물시계로 일정한 물의 흐름에 따라 자동으로 종이나 북을 울려 시간을 알려주는 물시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자격루입니다. 오 번. 육이오 전쟁과 관련된 것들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이산가족, 현충일, 휴전선 등입니다. 육 번. 태극기는 흰색 바탕의 가운데에 태극 문양을 두고 사방 모서리 대각선에 검은색의 사괴를 둡니다. 이 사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건, 곤, 감, 리입니다. 칠. 왜 일을 해야 합니까? 정답은 개인의 행복과 나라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일을 해야 합니다. 팔 번. 죽은 사람에 대한 예를 갖추어 그를 떠나 보내는 의례로 주로 병원의 장례식장에서 문산객을 맞이한 후 땅에 묻거나 화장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장례식입니다. 구 번. 범죄수사, 공소 제기 등 검사의 사무를 총괄하는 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검찰청입니다. 십 번. 태풍, 홍수, 장마 등의 대표적인 기상현상이 나타나고 무덥고 습한 계절은 무슨 계절입니까? 정답은 여름입니다. 십일 번. 아파트 등 공공주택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다툼과 분쟁이 발생하면 어디에 신고합니까? 정답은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입니다.
십이 번. 소비자의 권리와 책임을 정해놓고 있는 법으로 안정적인 소비생활과 경제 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소비자기본법입니다. 십삼 번. 행정부의 이 인자로서 대통령을 도와 행정부의 여러 정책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대통령 바로 아랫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국무총리입니다. 십사 번. 사람이나 화물의 수송에 있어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철도, 자동차, 선박, 항공기 등의 운행을 규율하는 법률 명령, 규칙의 총칭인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교통법규입니다. 십오 번. 강원도에 있으며 눈이 많고 남한에서는 한라산, 지리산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산이며 가을이 되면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 있는 명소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설악산입니다. 십육 번. 무궁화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정답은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번. 대한민국 제이 위 도시로 해운대 바닷가가 유명하고 국제무역항이 있으며 매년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려 많은 관광객들이 몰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부산입니다.
십팔 번. 팔월 십오일 광복 직후 한반도 남과 북에 주둔한 미국군과 소련군의 군사적 경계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삼팔선입니다. 십구 번. 조선시대 한양의 사 대 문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흥인지문, 돈의문, 숭례문, 숙정문입니다.